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난리났다. 미 주택 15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미국이 15년 만에, 그리고 3월달 기준으로 하니까 전년 동월비에 비해서 여기서 나옵니다. 13.2%가 급등을 했습니다. 단 한 달간. 네, 그래서 통계 자료를 보시면은 지난달 기준으로 대비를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전년 동월비입니다. 그러니까 작년 3월 비해서 올해 3월이 13.2% 급등했다는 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1월부터 3월까지는 미국 주택가격은 22년 만에, 여러분들 22년, 네, 1월부터 보시면은 지금 한 달 동안에 13.2%고요. 이거는 15년 만에 최대폭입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1월 달부터 3월까지 상승폭이 있을 겁니다. 이 상승. 이것은 22년 만에 최고입니다. 22년 만에 최대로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한 거는 단 3월 한 달 가격입니다. 한 달. 한 달 가격인데 이것을 무엇과 비교를 하는 것이냐? 지난달에 2월을 비교를 하는 것이 아니고 전년입니다. 전년에 3월을 비교를 하는 것이, 이게 바로 통계죠. 일반적인 통계입니다. 전년 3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1월부터 3월까지 상승폭은 세 달간, 네, 이것은 1분기죠. 이것은 22년 만에 최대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왜 미국 주택가격이 이렇게 폭등했냐? 대한민국, 한국의 주택가격은 1월부터 3월까지 거의 미미하죠. 상승폭이 거의 없습니다. 네, 오히려 하락한 곳도 있고 상승을 한다는 곳 해봐야 뭐 서울 일부 재건축 단지들. 네. 그러면은 미국이 왜 이렇게 폭등했을까? 그리고 어디가 폭등했을까? 여기서 보시면은 피닉스, 네, 서부 쪽입니다. 서부, 서남부 쪽에 여기는 예전에 사막 쪽입니다. 이쪽이 좀 온도가 기온이 좀 높아요. 이 지역이. 네, 이 기온이 좀 높은 곳이고 사막을 이제 도시로 한 지역인데 미국의 5대 도시 안에 드는 곳이다. 그래서 서부, 뭐 캘리포니아 쪽, 캘리포니아 주는 아니고 저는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그쪽에 있습니다. 예, 여러분 다 찾아보시고 22개월 연속 미국에서 가장 집값이 많이 오른 도시가 됐다라는 곳인데 2년, 여기 보시면요. 전년 동월입니다. 전년 동월 비해서 20% 급등해서 한 달 동안. 한 달에 20% 급등했다는 거는 웬만한 아파트 한 뭐 더블 났다는 거예요. 더블. 한 2배 정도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파트, 여기 주택 가격이. 네, 평균으로 20% 정도 올랐으면은 한 2배 이상 오른 이 집값이, 집은 엄청 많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보시면 샌디에이고, 여기 있죠. 샌디에이고가 19.1%, 거의 20% 정도죠. 그리고 시애틀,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는 시애틀, 이쪽이 18.3%. 이것이 다 한 달만이다. 한 달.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전부터 줄곧 얘기를 드린 게 딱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네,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코로나 사태에서 집단 면역이 생기고 난 이후부터 네, 인플레가 적극적으로 반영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미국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도 보시면은 코로나 사태에 있어서의 지금 이제 집단 면역이 이루어진다. 그 이후부터는 아마 적극적으로 인플레가 반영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플레가 반영된다 그러면은 집값이 그때부터 네, 이전에까지 있었던 묵혀졌던 이런 이제 뜀박질들이 본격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 원인을 보니까 네, 여기서도 좀 나오죠. 3월 미국의 주택담보금리가 상승을 했습니다. 금리가 상승을 했어요. 금리가 상승을 했는데 와중에 지금 3월 달입니다. 주택가격이 급등했죠. 금리하고는 집값하고 연관이 없다고 그랬죠. 제가 이거 계속 얘기 드렸어요. 지금 이거는 경제학자들이 보는 겁니다. 집하고 금리하고는 아예 연관이 없습니다. 잘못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지금 역대 한 30년간 아니면 100년간을 보시면은 금리하고 집값하고는 연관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이거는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쭉 언급해 드렸죠. 근데 이거를 집값하고 금리를 연관을 시킨 사람이 누구냐? 경제학자들이에요. 바보들이죠. 그러니까 경제학자들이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특히 여기서 보시면은 밑에 하단에 시장에 매물 나오는 주택이 107만 가구에서 전년 동월 대비 거의 30%가 급감한 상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는 줄어들죠. 거래는 당연히 줄어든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주식 보시면은 이 양봉이 하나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점상이 딱 돼요. 점상. 급등주 패턴을 보시면은 점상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점상이라 전문용어로 네, 점상. 점상이라고 하는데 이 점상이 나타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급락하죠. 네. 상승을 할 때 가장 좋은 패턴이 뭐냐면은 거래량이 상승을 하면서 올라가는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급등하는 패턴은요, 거래량이 하락하면서 올라갑니다. 이게 왜 거래량이 하락하면서 올라가나? 이 여기서 점상이 나타나는 이 점을 뭐라고 합니까? 이게 아일랜드 갭입니다. 아일랜드 갭이 딱 등장하게 되면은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모든 갭은 메우게 되죠. 이 갭을 메우게 되면 이 아일랜드 갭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모든 급등하는 패턴의 시작은 아일랜드 갭이 등장하면서 쭉 따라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딱 죽어버려요. 거래량이 하락을 한다. 이게 여기 잘못 적었는데 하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올라가는 거는 굉장히 약합니다. 이게 스테이블하게 올라갑니다. 굉장히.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들은 보시면은 급등주죠. 이거 거래량이 죽으면서 올라간다. 그래서 107만 가구에 비해서요, 지금 30% 급락한 상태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단 1년간 우리가 3월 달을 전년 3월 달을 비교한다 그랬죠. 그럼 1년 동안에 지금 미 주택가격이 어떻게 됐는가를 또 비교를 해봐야 되죠. 자, 왜 미국 주택가격을 봐야 되냐면은 미국 증시를 왜 보죠? 우리는 미국 주택가격을 왜 보죠? 따라갑니다. 따라가. <laughs> 여러분들. 이 globalization이라는 것들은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우리나라 따라 올리게 되고, 미국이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나라 주가도 올라가고, 미국이 집값이 올라가면 우리나라 따라가요. 결국에. 그것이 뭡니까? 동조화입니다. 전문 용어로 globalization이라고 합니다. 네, globalization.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뭐 보시면은 뭐 풍선효과 그래가지고 뭐 키 맞추기 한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시차를 두더라도 그 시차가 내일 당장 나타날 수도 있고 지금 한 뭐 1, 2분 후에 나타날 수도 있고 1년 후에 나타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키 맞추기는 언젠가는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언제냐? 한국 시장이 언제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네. 집단 면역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네, 또 반영이 될 가능성이 크다. 미국의 1년 동안에 보시니까 약세를 한번 빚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언제냐? 11월 달에서 12월 달 정도는 좀 약세를 보였죠. 근데 다시 1월부터 3월 달까지는 급등을 했는데 이것이 중위 가격만 놓고 봅니다. 전체 가격이 아니고 22년 만에 최대폭 상승입니다. 네, 그래서 작년 3월 비해서는 코로나가 터진 시점입니다. 28만 700에서 32,900, 32,000, 32만 9천. 네, 이렇게 지금 급등을 한 상황이고, 그러면 한 4년 정도를 한번 볼까요? 4년 정도를 보니까 네, 쭉 올라가죠. 그냥 쭉 올라갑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왜 이게 정상입니까? 주택가격이 그냥 쭉 올라가는 게 정상입니다. 주택가격은 1년에 마이너스 수익률이 나오면 안 됩니다. 사실은요. 마이너스 수익률이 나왔다 그런 거는 이거는 이 경제가 굉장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게 이 경제 운용이라든가 경제 정책을 잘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인플레가 나와야 되죠. 인플레가. 인플레를 반영하는 것이 집값입니다. 인플레가 반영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게 뭡니까? 성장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성장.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인플레가 아니면은 디플레가 나오죠. 이 거꾸로가 뭡니까? 디플레죠. 네, 반대말 디플레. 디플레는 모든 것이 다 죽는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락한다는 얘기예요. 이 경제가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집값은 계속 우상향을 해야 되고 집값은 지금이 제일 싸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싼 게 집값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맞박이 잘 적으세요. 네, 이 경제학자 얘기하는 거는 듣지 마세요, 절대. 그리고 미국의 지금 아까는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보시면 1년 치고 여기서는 4년 치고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75년부터 장기간의 주택 가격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75년 동안.
어떻습니까? 75년 동안 보시면은 이게 정상이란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눈 있고 보이시죠? FRED라는 가장 공신력 있는 걸 지금 여기서 보십니다. 네, 통계입니다. 그럼 이 가격은 무엇이냐? All Transaction House Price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모든 거래입니다. 모든 거래, 실질 거래. 모든 실매매. 모든 실매매 통계라는 얘기입니다. 실매매 통계. 그러면은 이 국면이 있을 겁니다. 2008년부터 2012년까지 한번 overshooting이 나와서 여기서 보면 이제 조정을 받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미국이. 그 시기가 언제였다냐면은 중저가 시장이었습니다. 중저가 시장이 많이 조정받았어요. 미국에서. 그리고 이 국면에 있어서는 대략 보시면 뭐 샌프란시스코라든가 이런 도시들은 또 많이 올랐고요. 계속. 그러나 모든 거래의 실매매를 통해서 아파트 가격을 통계를 내보니까 어떻게 통계가 나왔느냐. 예. 영원히 그냥 영원이라는 게 아니고 그냥 쭉 올라갔다는 겁니다. 이게 정상이라는 겁니다. 이게 정상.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패턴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패턴. 우리나라 패턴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올라가죠. 왜 이렇게 올라갑니까? 공급을 안 만들다가 한 번에 공급이 떨어진 거랍니다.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폭탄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폭탄. 계속. 또 올라가면은 이때 또 올라가는 동안은 공급이 안 나와. 공급을 막아. 여기 올라가는 동안 또 공급을 막아. 또 여기서는 또 폭탄 드랍 같은 게 한 번 떨어집니다. 우리가 뭐 스타크래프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이거 드랍이 하나 떨어져요. 폭탄 드랍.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 변동성이 이렇게 계속 커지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미국 같은 경우는, 선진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쭉 그냥 쭉 올라가. 계속. 그래서 아파트 가격은 오늘이 제일 싸야 된다. 그것이 정상 가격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인플레를 가장 정상적으로 반영을 한 것이 집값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자, 그렇다면은 이 이유도 있을 겁니다. 예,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30대에 접어든 젊은이들의 부상. 이 30대의 키워드가 가장 중요하죠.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냐? 재택근무, 네, 원격 수업, 이런 부분들이 내 집 마련 수요들을 급증시켰다는 겁니다. 내 집 마련 수요. 느끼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디지털 시대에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이제 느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디지털 시대가 오면은 여러분들이 그전에는 욜로족이라고 했잖아요. 욜로족. 욜로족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했습니까? 차죠, 차. 자동차. 그 다음 여행. 뭐 쓸데없는 무슨 뭐 가방. 이런 거죠. 뭐 샤넬 가방 이런 거였는데, 아, 이제 겪어보니까 이 디지털 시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더 앞당기게 된 거야. 왜? 코로나 때문에 디지털 시대를 앞당기게 된 겁니다. 어차피 와야 될 디지털 시대니까 결국에는 이제 계산기를 다 두들겨 봅니다. 뭐가 제일 중요한지. 1순위가 이제 결국에는 무엇이냐? 예, 1순위가 집이 된 겁니다. 집.
1순위 무조건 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이거는 뭐 1순위란 거는 네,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는 워렌 버핏, 피터 린치 이런 사람들이 집을 먼저 가장 먼저 사라고 다 얘기를 해준 겁니다. 정답지 다 드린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근데 이 젊은이들이 좀 다르게 오판을 했던 것 뿐입니다. 그 오판을 했던 거를 이제 정상적으로 다시 돌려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무엇이냐? 비트코인이에요. 저는 이 비트코인 3월에서부터 4월에 이제 고점을 찍기 시작했죠. 그래서 미국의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털고 나가는 겁니다. 다 털고 나가. 네, 지금 털고 나가는 겁니다. 네, 턴다. 털어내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 20대, 30대뿐만 아니고 40대 이 비트코인을 털어낸 것을 가지고 뭘로 샀냐는 겁니다. 무엇을 대체를 했냐는 겁니다. 비트코인에서 지금은 집으로 옮겨가고 있다. 이것이 미국입니다. 이것이 미국. 네, 이것이 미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 비트코인이라든가 이 코인, 잡코인, 알트코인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이 설거지 당하는 거예요. 설거지. 그냥 여러분들 설거지 당하는 겁니다. 이거 희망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금융기관이라든가 헤지펀드에서 물량을 안 털어낸 쪽에서는 또 무슨 뭐 올라간다 이렇게 뭐 지금 뭐 이상한 소리를 해내는데, 그거는 그냥 자기들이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시장은 2년 안에 없어집니다. 이거 영원으로 수렴해요. 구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시장은 이미 이것은 일시적인 하락 조정인 것이 아니고 이것은 구조적인 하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코인 시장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온갖 불법입니다. 탈세, 지금 코인 세탁하죠. 은닉, 그리고 자금 세탁, 그리고 투기. 아무 지금 양의 긍정적인 어떤 효과는 전혀 발휘되지 않습니다. 양의 효과가 전혀 없어요. 비트코인이라는 시장 자체가 전부 다 안 좋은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많은 사람들, 젊은이들 뿐만 아니고 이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었던 사람들은 전부 자금이 이동했다. 그것이 3월 달에 주택가격에서 반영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라고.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 전부 주택시장으로 옮겨갔다. 그리고 코인 시장은 지금 아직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지금 설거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한몫을 하는 게 무엇이냐, 목재 가격과 철근 가격입니다. 철근 가격은 제가 여러분들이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따로 안 올렸어요. 네, 그래서 목재 가격도 보시면은 네, 지금 계속 목재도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다. 이거 인플레에서 반영을 하는 거죠. 네, 인플레를 목재 가격도 반영을 하는 건데, 이 목재 가격이 올라가는 요인들이 또 어떻게 반영됩니까? 이게 건축원가에 이제 상향이 됩니다. 건축원가를 상승시키는 효과가 되기 때문에 또 주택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라고, 주택가격이 상승한다 그러면은 기존의 아파트도 집도 같이 올라가는 효과가 되겠죠. 이 부분도 잘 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금리와 우리가 주택가격은 어떻습니까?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연관성이 없어요. 이쪽에서 보시면 알죠. 금리가 상승기 때 어떻습니까? 같이 올라가죠. 아파트가 같이 올라갔죠. 금리 내려간다고 해서 또 어떻습니까? 아파트 가격 또 올라갑니다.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아파트 가격과 금리 가격, 집 가격은 전혀 연관성이 없다는 겁니다. 금리 올랐다고 아파트 판다. 미국 사람들이 집 판다. 네. 이전에 한 번에 우리가 서브프라임 때 금리가 5.25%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미국 금리가. 네, 올라갔었는데 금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시장금리가 있고 정책금리가 있고 쿠폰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금리에서 반영하는 게 쿠폰금리인데 사실은 금리가 올라갔다고 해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저신용자들입니다. 서브프라임에 해당하는 사람들. 그래서 미국이 금리가 5.25%가 올라간 이후에 집값이 조정을 받았는데 그때 타격을 받던 것이 중저가 아파트들이었습니다. 중저가 주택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집값하고 금리하고는 전혀 연관성이 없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한국과 글로벌 시장의 집값을 우리가 비교를 해보니까 한국이 꼴찌죠. 지금 1월부터 3월까지 여러분들 지금 5월이죠. 집값이 통계를 보시면은 거의 못 올랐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를 보세요. 여기서는 뉴질랜드가 가장 많이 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독일. 그래서 이 통계에서 나온 것은 이제 대국들, 큰 나라들, 경제 규모가 큰 나라들하고 이제 대국들하고 한국의 이제 집값을 비교를 했는데, 집값을 비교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캐나다, 지금 중국, 영국, 미국, 일본, 호주. 한국이 꼴등이에요, 꼴등. 여러분들 이거는 체감할 겁니다. 올해 들어서 꼴등이에요, 꼴등. 네. 오른 데가 거의 없죠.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저는 어떻게 반영되냐. 집단 면역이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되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백신을 맞는 비중들이 계속 높아가면서 저는 이 부분들이 글로벌 시장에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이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검정색이 주택가격입니다. 예, 주택가격이 인플레이션입니다. 이쪽은 통화량이죠. 통화량. 파란색은 통화량인데 통화량의 밑에 있습니다. 주택가격이. 이 상황에서는 주택가격이 하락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뭐 가격이 하락했다, 많이 올랐다라는 개념이 없어요. 이게 많이 올랐다는 개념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감성적인 겁니다. 시장은 그렇게 판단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역전이 돼야 됩니다. 이 주택가격이 올라가지고 역전이 돼야 돼요. 이렇게 통화량에 비해서 역전이 돼야 될 국면까지 주택가격은 상승을 해야지 그 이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네, 일정 부분에 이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부분이 들고, 그리고 통화량 대비해서 아직도 저는 한국의 주택가격은 여기서 무슨 뭐 조정을 얘기하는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들 잘 보시고, 그리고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의 바로미터는 미국입니다. 미국의 추이는 우리는 항상 봐야 되고, 그리고 globalization이라는 이 동조화, 그리고 키 맞추기는 결국에 따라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마지막으로 미국 주택가격뿐만 아니고 뭐 전 세계 주택가격 자체를 우리가 지금 이제 통계적으로 잠깐 봤었는데, 그 부분들을 우리는 좀 예의주시를 하시고, 그리고 항상 마찬가지예요. 주택가격도 우리가 마찬가지겠지만 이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결국은 우상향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이 가장 싸다라는 말을 저는 마지막으로 남겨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